안녕하세요. 이제 꽤 더운 온도가 유지되고 있는데요. 여름이 또 한 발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학우분의 여름방학 일기를 들고 왔어요. 싱그럽고 몽글몽글한 학우분의 이야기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의 대학 일기 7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 나의 대학 일기 첫 곡입니다. 디핵과 이수진의 환상공중전화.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지난 기억을 베고 잠이 들던 날이야. 먼지 쌓인 꿈속을 걷던 그 순간, 여긴 어디쯤이야 되네이고 있던 찰나에 눈앞에 웬 전화가 있어. Yeah. 뜬금없는 미친 결정 같겠지만 네 번호를 난 눌러볼까 해. 콜레피콜이라 잠깐이겠지만 그 잠깐이라도 응답해. 넌 나를 듣지만 나는 너를 못 봐. 넌 어떻게 살아? 내 삶을 넌 알아. 그날의 너와 난 두 번 다시 날아. 아는데 그냥 응답해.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기억 안 나는 척한 번호를 숨을 참고 눌러보았어. 잠깐의 정적 뒤 목소리가 지난 시간을 불러와. 잘 지냈어? 아니 아니겠지. 넌 내가 미울 거야. 그날로 돌아가 안 될까? 널 놓지 않을 거야. 그날의 너와 내가 다시 마주한 순간 목소리지만 단지 그뿐이지만 놓지 않을 거야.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안개 속에서 만난 이 공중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린다. 어떤 목소리든 들려줘 봐봐.
방학을 맞아 유치원으로 교외 근로를 가게 되었다. 요새는 엄마들이 극성이라는 말도 많이 듣고 전문 선생님들과 함께 일한다는 사실에 조금 겁을 먹었지만 아이들을 좋아한다는 마음 하나가 나를 유치원으로 이끌었다. 나는 2달 동안 6세 아이들이 속해 있는 슬기로운 반의 보조 선생님이 되었다. 허리까지 오는 작은 체구의 아이들에 처음에는 어찌할 줄 몰라 당황했지만 아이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준 덕분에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외워가며 친해질 수 있었다. 7월의 어느 날, 며칠 근무를 했다고 이제는 익숙해져 버린 그런 하루였다. 다만 이슈가 생겼다면 오늘 결국 코로나 4단계가 결정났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25일까지 등교 중단이 내려져 아이들이 안 나온다고 한다. 오늘의 귀요미는 호준이다. 앉아서 멍 때리고 있는데 호준이가 등원하자마자 뻔짝번쩍한 미니카를 자랑했다. 낯가리던 아이가 이러니까 너무 귀여워 보였다. 또 7세 반의 승유라는 친구도 알게 되었다. 승유는 참 착한 아이인 것 같다. 내가 혼잣말로 덥다고 하면 손풍기를 가져다주고 다리가 아프다 하면 두드려 주었다. 인간 충전기가 있으면 그게 승유려나? 8월의 어느 날 등원 맞이를 하며 형훈이한테 꽃을 받았다. 물론 별 생각 없이 준 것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너무 감동받았다.
어느 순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선생님 하며 안겼는데 유독 다른 아이들보다 체구가 작아서 그런지 더 귀엽게 느껴진다. 또 울음도 많아서 자주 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느 날은 울면서 등원하길래 왜 그러냐 물어보니 아버지가 매미를 안 잡아주셔서 그렇다고 하더라. 일단 반으로 들여서 토닥토닥 달래는데 이제 진정됐어? 선생님 가도 돼? 라고 물었더니 고개를 저으며 옷소매를 꼭 잡고 안 놓아줬다. 근로 끝나기 일주일 전, 20살의 여름이 빠르게 지나가고 어느새 마지막 출근을 일주일 앞두었다. 일기에는 쓰지 못했지만 유치원에서 만난 모든 아이들이 다들 귀엽고 재미있었다. 남은 일주일 동안 최대한 많은 아이들과 놀아주며 좋은 추억 쌓고 싶다. 근로 마지막 날이다. 마지막 날이기에 전날에 편지지를 사서 유치원에 계시는 선생님들께 편지를 썼다. 비록 좋은 선물은 드리지 못하지만 2개월 동안 감사했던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다. 나는 고작 2개월 일했다고 이렇게 깊이 정이 들 줄 몰랐다. 당연히 마지막 날에는 일이 끝났다는 사실에 행복할 줄 알았으나 기분이 너무 이상했다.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당장 다음 주부터 출근을 안 한다는 게 어색했다. 아이들과 마지막 인사를 할 때까지는 덤덤했다. 약간의 서운함만이 있었을 뿐이다. 퇴근을 앞두고 잠시 선생님께서 부르셨다. 무슨 일인가 하니 케이크와 아이들과 함께 쓴 편지를 선물해 주셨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눈물이 왈칵 차올랐으나 마지막 날에 울 순 없어서 최선을 다해 참았다. 집에 돌아가는 버스에서 편지를 하나하나 읽어보았다. 아직 글을 잘 쓰지 못하는 아이들이기에 같은 문장과 같은 그림만 가득했지만 지금까지 받았던 어떤 편지보다 감동적이었다. 아이들의 편지 끝에는 선생님들의 편지가 있었는데 단지 근로장학생일 뿐이었던 나에게 예쁜 내용의 편지를 써주셨다. 전공자도 아니고 나이도 어려서 어리숙한 부분이 많았을 텐데 그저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었다. 2년이 지난 지금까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이 그 편지인 걸 보면 근로를 했던 두 달이 정말 소중한 기억이 아니었나 싶다. 사연자분의 요청곡 내가 바라는 세상에 이어 에일리의 봄꽃 들려드릴게요.
모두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
Yeah. 지켜봐요 ho! 나의 작은 꿈, 우리 바람들. 어른들이 거짓말 안 하는 세상, 주체선이 바르게 지키는 세상, 사람 많이 모여도 안전한 세상, 한국분이 다 되는 마법 같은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 같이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맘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픔도 고통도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어른들은 말해 아이돌 해요. 이것저것 모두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와 비교해요. 나는 그럴 때마다 우리 줘요. 그대로 우리 봐줘요. 우리들은 놀고 싶어요. 그래도 될 나이잖아요. 우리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약한 사람 볼 때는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손을 내밀면 모두 행복해져요. 먼저 양보한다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를 마주 보면서 하하호호 웃어요. 아픔도 고통도 모두 사라지.
꽃잎이 꽃잎이 마음속에 떨어지네요. Yeah. 바람에 바람에 날려서 흩어지네요. 봄바람 따뜻해질 때 모든 게 살아나는데 Baby, 나는 또 겨울 속에 살고 있겠죠. Yeah. 찬바람 불 때 너의 품의 온도 눈물에 섞여 떨어진 봄꽃 우리 둘의 timeline 속 추억 하늘에 날려 꽃잎들아 안녕 안녕. 우리 다시 만날 때 그땐 처음처럼 아름다웠죠. Still I'm with you. Still I'm with you. 우리 다시 만날 땐 처음보다 아름답게 피었죠. 나 흐릿해지는 필름 속엔 웃고 있네요. Yeah. 희미해지는 우리 계절이 지나가네요. 봄바람 불어오는데 내 맘은 시들어가고 baby 이렇게 사랑을 놓아주며 또 배워가네요. Yeah. 찬바람 불 때 너의 품의 온도 눈물에 섞여 떨어진 봄꽃 우리 둘의 timeline 속 추억 하늘에 날려 꽃잎들아 안녕 안녕. 우리 다시 만날 때 그땐 처음처럼 아름다웠죠. Still I'm with you. Still I'm with you. 우리 다시 만날 땐 처음보다 아름답게 피었죠. 봄꽃이 떨어지네요. 그대가 떠나가네요. 햇살이 밝게 비추던 나의 꽃잎들이 떨어지네요.
사연자분의 대학 일기를 쭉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들으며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 대청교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저희 센터 아이들이 생각나 공감이 많이 가는 일기였습니다. 낯가리던 아이들이 서서히 마음을 여는 과정, 순수함이 보이는 말과 선물들. 일기에 쓰여있는 내용만 봐도 사연자분이 참 좋은 선생님이었던 게 느껴지는데요. 정말 큰 애정을 주며 근무하신 것 같습니다.
특히 마지막 날의 일기가 가장 마음을 울렸어요. 정들었던 아이들과 이별하는 과정에서 담담한 척하지만 굉장히 아쉬워하는 그 마음이 생생히 와닿았습니다. 현재 대청교 활동을 시작한 지 한 달 무렵이 지나고 있는데요. 한 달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당장 내일부터 센터에 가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이상한데 활동이 모두 종료되는 내년 2월에는 심정이 어떨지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2년가량의 시간이 지나며 다른 활동도 많이 하셨을 텐데 그때의 활동이 가장 소중하다고 하신 걸 보니 많은 걸 얻은 시간 보내신 것 같아요. 선생님의 입장으로도 공감이 가면서도 저의 유아기 시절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 유치원 담임 선생님과 프로그램 강사님들 한 분 한 분 모두가 아직도 어땠었는지 기억이 나요. 개중 유독 좋았던 선생님들은 더욱더 뚜렷하게 떠오릅니다. 지금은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했겠죠? 사연자분이 아이들을 아끼고 사랑해준 만큼 아이들의 마음속에 오래오래 좋은 선생님으로 자리 잡아 있을 겁니다. 빛나는 우리의 청춘을 위하며 도재정의 Perfume 들려드리고 코너 마칠게요.
너의 하루를 향기롭게 꾸며줄게. 걸음 끝에 내 이름이 떠오르게. 네 숨결에 스미고 코끝에서 맴돌게. 네 맘에 각인되게. 저녁까지 오래 살아 널 생각하는 나의 향을 담아 선명한 내 흔적들을 손목 위에 날 웃기 위해 날 남겨두려 해. 나를 잊을 수 없게 작은 숨결까지 파고들어 난 방 안의 공기에도 널 위한 내 맘을 풍겨. 네 온기 내 것이 돼. Every time it's paradise, yeah. 긴 시간이 흘러도 질릴 수가 없으니까 처음 느낀 경험일걸. 솔직해져 babe. 좋아 내 순간들에 있는 네가 Tonight 빈틈없이 빠져들어 손목 남겨두려 해. 나를 잊을 수 없게 작은 숨결까지 파고들어. Baby, I'm comfortable with you. And you're comfortable with me. 두 눈을 맞추면 선명해질 테니. Yeah, that's me. 짙은 농도에 정신이 혼미해. 마저 향기로운 너를 보면 모두가 다 나를 떠올려. Yeah, 한 방울 drip drop 너의 기억 속에 흔적을 남겨. 시간 지날수록 더 뚜렷해져 네 주위를 맴돌아 24 hour. Hold tight. 서로의 맘을 확인한 밤 oh, 난 힘이 스며든 것 같아. 이젠 확실히 알아 난 감각이 깨어나. 다시 한번 깊이 새겨 손목 위에 남겨두려 해. 나를 잊을 수 없게 모든 순간 속에 파고들어.
어린이는 어른에게 세 가지를 가르칠 수 있다. 이유 없이 행복하고 항상 무언가 바쁘고 원하는 모든 힘으로 요구하는 법을 아는 것이다. 파울로 코엘로의 명언입니다. 어린이는 우리 모두가 지나온 길임에도 그들에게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멈춘 시간 속 기쁘기도 슬프기도 한 과거에 내가 살고 있는 일기. 오늘도 나의 대학 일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기술의 김상희, AD의 진다빈, 그리고 제작과 진행의 저 문서윤이었습니다. 싹쓰리의 다시 여기 바닷가에 이어서 구름의 더 나은 사람 들려드릴게요.
Yeah. Woo. Yeah, yeah, yeah. 싹쓰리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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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싹, 3, 2, 1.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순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내게 퐁당 빠져버린 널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별별별 편지를 써 밀물이 밀려와 또 못 지워.
추억이 될 뻔한 첫 느낌 너랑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시간의 강을 건너 또 맞닿은 너와 나 소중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해줘.
익숙하지 않은 말에 네가 골라준 책이 너를 아껴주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아.
아무것도 보지 않고 무엇을 걱정한 걸까? 이젠 네가 하는 말들이 멈칫스러 보이네. 넌 이렇게 다 멈춰있는 내게 글을 쓰게 모래뿐인 내 하루의 꽃이 되어주네. 넌 이렇게 다 좋은 사람으로 내게 와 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 아직은 내가 모르고 있을 너의 모습들이 매일 널 만나는 날마다 날 행복하게 만드네. 언제쯤 네 허리에 감는 손이 익숙해질까? 몸에 닿는 나의 손끝이 아직도 어색해. 넌 이렇게 다 멈춰있는 내게 춤을 추게 먼지뿐인 내 하루의 빛이 되어주네. 넌 이렇게 나 멋진 사람으로 내게 와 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 난 이렇게 나 항상 너를 향해 노래하려 해. 네가 아플 때마다 길이 되어주게. 넌 이렇게 나 좋은 사람으로 내게 와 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
벚꽃비 내리는 봄이 지나고 아지랑이가 피어나는 여름이 다가오는 요즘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종강을 한 달 앞둔 이 시점에서 매년 저를 찾아오는 시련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조별과제예요. 저는 조별과제 기간 동안 무임승차를 꿈꾸는 한 팀원 덕분에 저혈압을 예방당하곤 해요. 대개 저런 사람들은 고마움도 미안함도 모르는 무례 아니라 피가 거꾸로 솟기도 하죠. 언젠가 당신과 같은 일을 만나 힘든 시간을 갖길 소원하며 멋진 어른인 저는 오늘도 화를 참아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 방송국 오픈 채팅을 통해 사연을 보내주세요. 학생회관 2층에 있는 방송국에 직접 방문해도 된답니다. 사연에 당첨돼서 기프티콘도 받아보는 건 어때요?
이어서 SUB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2023년 5월 3일 수요일 SUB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창업보육센터에서 2023년 청년 글로벌셀러 육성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모집 대상은 만 18세에서 39세인 예비 창업자 및 초기 창업자이며 총 15명 내외로 선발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10일까지이며 이메일 제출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혜택은 글로벌셀러 양성 전문교육, 해외 배송료 지원, 맞춤형 전문가 컨설팅, 공동작업장 제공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창업보육센터 750-3850, 750-3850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창업지원단에서 2023년 메이커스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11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이메일 접수입니다. 모집 대상은 전남 지역 거주자이며 2인 이상의 팀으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주요 활동으론 시제품 제작, 제품 판매 등이 있으며 참가 필수 요건으론 메이커 스페이스 보유 기자재를 활용한 아이템 개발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창업지원단 750-5455, 750-5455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한국건설관리학회에서 제20기 차세대 건설리더 아카데미를 개최합니다. 교육 대상은 건설산업 관련 학과의 대학원생 및 졸업생이며 접수기간은 오는 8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20만 원의 참가비가 필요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을 통해 수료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미글로벌 건설전략연구소 070-7118-1263, 070-7118-1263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문서윤이었습니다.